지금 여기 캠핑장인데 넓은 거 보이시나요? 저 잔디밭이 장난 아니게 넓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데크는 총 세 군데밖에 없어요. 이 넓은데, 이렇게 넓은데 데크 자리는 세 자리고, 어, 두 시부터 오픈인데 선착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시에, 아, 선착순이 아니라 먼저 오신 분들 중에서도 가위바위보로 한다고 들었어요. 쪽에는 이제 나무 쪽이 있는데 나무 쪽에도 한 여섯 자리 정도밖에 없어요. 그렇게 캠핑장이 많진 않고, 그리고 이쪽에는 화장실이, 아, 이쪽에는 샤워실이랑 개수대가 있는데 한번 상태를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개수대인데, 어, 깔끔해요. 뭐 여러 사람이 쓰는 데가 아니라서 그런지 깔끔하고, 이쪽에는 전자레인지 있고, 온수는 아침 일곱 시부터 열한, 열 시 반까지 나옵니다. 바닥도 이렇게 물 빠짐 되게 되어 있고, 화장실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샤워실인데 한번 열어볼게요. 남녀 구분 없이 개인 샤워장.
음. 샤워장 일 인인데 굉장히 넓어요. 넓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쪽에 보이는 게 주인분 집인데 저쪽에 화장실이 있어요. 이쪽은 파쇄석 쪽 라인들, 이쪽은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깔끔해요. 이게 주인분 성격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화장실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남자 화장실. 지금 여기가 파쇄석 라인인데 데크 파쇄석 간격이 굉장히 넓어요. 차 한 대 대고 옆에도 한, 한 오 미터, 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밖에 없어요. 사이트가. 이 뒤는 주차장 쪽이고. 우선 여기 캠핑장이 좋은 게 캠핑장 모든 사이트 앞이 이래요. 앞에 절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앞에 밑에 산책도 할 수 있고 계곡 있고, 그리고 저쪽 입구 쪽에는 뭔지 모르겠는데 막 정자 같은 거 있고 저쪽에도 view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제가 가본 캠핑장 중에 view가 제일 좋습니다. 달이 머무는 집. 그리고 이쪽에 파쇄석 라인 쪽에는 이게 나무가 심어져 있는데 벚꽃 같아요. 벚꽃 아니면은 매화나무 같은데 여기도 나중에 파쇄석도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데크 쪽도 이쁘긴 하지만 데크 쪽은 뭐 그늘막 같은 게 없긴 없습니다. 제가 걸어가고 있는데 진짜 이뻐요. 여기는 뭐 그냥 말이 필요 없는 캠핑장이에요. 주말에 예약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정말 좋습니다. 이거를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한, 한 번에 안 들어와요. 카메라. 그냥 캠핑장 앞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데크는 세 군데밖에 없고 아래로 내려오시면 와, 막 공놀이 하기도 좋고 애기들 뛰어놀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넓죠? 이쪽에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개수대, 저쪽으로 이렇게 넓은데 사장님께서 좀 조용한 걸 원하시는지 사이트를 많이 안 만드셨더라고요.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정말 기회 있으시면은 꼭 예약해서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어요.